한쪽 구배가 아닌 그 양쪽으로 구배가 져 있는 테이퍼 형태의 가공이어서 그 테이블을 한번 돌리는 것도 힘든데 또 반대편을 한번 더 돌리는 작업이 이제 되다 보니까 또 세팅하는 시간도 좀 많이 걸리고 또 작업도 중간에 황삭, 정삭해서 또 끼워 맞추면서 정확히 또 맞는 걸 또 확인하는 작업이다 보니까 또 시간도 좀 많이 걸리고 또 세팅 시간도 굉장히 많이 걸리죠. 또 작업자 입장으로 올 때도 좀 많이 스트레스 받는 작업인데, 또 NC라면 뭐 구배져서 말씀드렸듯이 자동으로 깎으면 되는데 또 손으로 하다 보니까 좀 테이퍼 양쪽이다 보니까 좀 난해한 작업을 좀 태수 학생이 어려운 과정이었지만 마무리를 태수 학생이 마무리를 잘했습니다. 그 테이블을 각도를 틀어야 되니까 그 지금 사인바를 이용해서 길이 확인을 하고 거기다 이제 블록 게이지 돼가지고 각도 계산을 한 상태 틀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테이블의 각도를 정확히 맞춰주는 거죠. 또 반대편 할 때 정확히 맞춰줘야만 지금 뭐 도면이 원하는 정확한 테이퍼를 맞출 수 있으니까 아까 이제 바이스를 돌려 세팅하는 작업이 이제 지금 테이퍼 가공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테이퍼가 이제 양쪽 있다 보니까 바이스를 두 번 돌리잖아요. 두 번 돌릴 때 사인바를 이용해서 미세 조정을 여러 번 하면서 이제 맞춰주는데 그 각도를 정확히 맞춰주는 게 중요합니다. 뭐 또 다시 바이스를 더 반대로 틀었을 때 역시 잘 맞춰줘야만 가공 후 1번, 2번 제품이 정확하게 조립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그가 없는 상태라면 지금같이 이제 바이스를 틀어야 되지만 이 구배 기울어진 상태에 이제 지그를 제작을 하게 되면 바이스를 틀지 않고 작업을 하면 더 나을 수가 있죠. 이제 그게 이제 고정구나 이제 치공구인데 지금 이제 우리가 정확한 각도로 틀어져 있는 지그가 없으니까 지금 태수 학생이 틀었는데 지그를 활용하게 되면 시간도 절약되고 양질의 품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경사진 부분을 가공하기 위해서는 바이스를 선회해야 합니다. 바이스 회전 볼트를 풀어 각도 눈금을 이용해 회전시키는데요. 다이얼 게이지를 설치하고 테이블이 이동할 때 이동량을 확인하며 구배량을 맞춥니다. 사인바와 블록 게이지를 이용해 확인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구배량을 맞췄으면 바이스의 회전 볼트를 순차적으로 단단하게 조여주는데요. 이때 각도 작업이 정확히 되어야 도면에서 원하는 가공을 할 수 있습니다. 테이퍼 가공은 양쪽에 구배를 가지고 있기에 바이스를 트는 작업도 두 번 하게 되는데요. 도면에 제시되는 각도로 사전에 제작된 지그를 사용하면 바이스 선회 없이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작업에 사용한 지그는 사전에 특정한 각도를 가공할 수 있도록 제작한 치공구인데요. 가공해야 할 공작물을 올려놓으면 쉽게 각도를 표시하고 맞출 수 있습니다. 또 지그를 사용하게 되면 작업 시간도 단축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반복적으로 양질의 제품을 가공할 수 있습니다.